할머니의 여름 휴가. 무더운 여름날 할머니가 선풍기를 쐬고 있어요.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누구야 도대체?
할머니!
아이고, 우리 손주! 할머니, 저 바다에 갔다 왔어요. 그래, 까맣게 탔구나. 엄마, 할머니랑 또 가요.
할머니는 힘들어서 못 가신다니까.
할머니, 그럼 바닷소리 들려드릴게요. 들려요, 할머니? 파도 소리도 들려요? 갈매기 소리는요? 그래, 들리는구나. 개가 움직이는 소리는요? 모래성은 잘 있어요? 그래, 그래, 다 잘 있구나.
어머니, 이제 갈게요.
엄마는 집에 갈 준비를 합니다.
밥 꼭 챙겨 드세요.
할머니, 선물이에요. 더울 때 들으면 시원해질 거예요. 바람 한 점 없는 오후입니다. 소라 안으로 들어갔다 온 메리의 몸에서 바다 냄새가 났습니다.
옛날 수영복, 커다란 양산, 가벼운 돗자리, 수박 반쪽을 들고 할머니와 메리는 소라 안으로 들어갔어요. 할머니와 메리는 수박을 나눠 먹고 바다 햇볕에 살을 태우고 시원한 바닷바람을 느꼈습니다. 할머니와 메리 앞으로 구름 두 점과 소라게 한 마리가 지나가고 그 소라게를 메리가 따라가고 할머니는 메리를 따라가다가 기념품 가게를 발견했습니다. 가게 안에는 수많은 기념품들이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바닷바람 스위치를 사기로 했습니다. 이제 그만 돌아갈까? 할머니와 메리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할머니는 바닷바람 스위치를 고장난 선풍기에 끼웠습니다. 그래, 바닷바람처럼 시원하구나.